호치민시가 야간경제 활성화를 위해 푸뉴언군에 먹거리촌을 조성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육 일 호치민시 공상국에 따르면 판식롱길에 삼백십억 동 백이십만 달러를 투입해 먹자골목을 만드는 것입니다. 시는 먹거리촌 활성화를 위해 조명시설을 새롭게 설치하고 관광객용 전기버스 운행과 함께 니에르옥, 티응에 운하의 보트 투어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판식롱 길에는 현재 이백오십 개의 식당과 포장마차가 영업하고 있는데 공상국은 판식롱 먹거리촌이 지역의 관광산업과 야간경제를 활성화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호치민시에는 십 군 호띠끼 꽃시장 옆과 사 군 빈칸거리 등 몇 곳에 먹거리촌이 조성돼 활발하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